자, 요 시간 너에게 난 나에게 넌. 이게 지금 엘토 전용으로 하고 있는데요. 뭐, 어, 물론 뭐 테너로 하셔도 상관없고, 근데 이제 엘토로 까랑까랑하게 부는 게 좋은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엘토로 이제 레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너에게 난 나에게 넌. 이렇게 자전거 탄 풍경이라고 이제 포크 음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포크 음악 무슨 뜻인지 아세요?
글쎄요.
통기타로, 그죠?
아, 기타.
어, 어, 통기타로 이렇게 뭐 이렇게 밥, 밥 딜런? 뭐 이런 사람들 다 그런 이제 포크 음악을 하시는 분인데, 어, 그런 분들은 뭐 포크 음악을 하면서도 이렇게 노벨 문학상도 타고, 야, 지금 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포크 음악은 약간 저항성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음. 이렇게 멜로디가 중점이 아니라 저항을 하는 거야. 세상은 이렇게 바뀌어야 돼. 뭐 애, 전쟁이 나면 안 돼. 이런 메시지를 계속 전해주는 거야, 이분들이 음악을 하면서. 가사에 그런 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리고 자유롭게 사람들을 놔둬야 돼. 뭐 이런 게 뭐 이렇게 싸우지 마 이런 메시지를 주는데, 너에게 난 나에게 너는, 너에게 나는 뭐고 나에게 너는 뭐냐 이런 건데, 약간 그런 메시지는 없죠. 그러니까 약간 정통 포크 음악, 음악들은 아니죠. <clears throat> 근데 그런 꼭 메시지가 있어야지 좋다 뭐 이런 건 아닌데, 그런 이제 메시지가 있는 음악부터 시작을 했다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하시고, 아, 포크 음악은 이런 건가. 근데 우리나라 이제 포크 음악들 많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이렇게 저 위로 가면 뭐 이렇게 그 뭐 송창식 같은 분, 그렇죠? 그 뭐 세시봉이라 그래서 그 뭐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분들. 그런 분들 또 정태춘, 박은호, 그죠? 저항의 상징이죠. 옛날 뭐 민중가요라 그래서 포크 음악이에요. 그런 다음에 뭐 김민기 선생님 같은 분, 그죠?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음악으로 저항하는 거죠, 시대에. 근데 이런 분들이 꼭 필요하냐? 필요하죠. 또 이렇게 어, 세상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왜 니네는 이래? 이분이, 이분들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자기 생각을 계속 표출하고 억압받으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좀 배짱이 있는 분들이 요즘에는, 요즘에는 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사실은 그러네요. 자, 이건 이제 이렇게 그 자전거 탄 풍경이라는 그룹에서 이렇게 요 되게 히트를 한 노래인데, 여기 이제 그 작은 별 가족에서 노래하시던 분이 있어요. 그분이 노래를 만드신 거고, 그분이 원래 기타리스트인데, 어, 그 형님이 막 녹음실도 하고 그래서 거기 가서 뭐 일도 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음. 세 분이 하신 거고, 한 분은 또 여행 스케치에서 뭐 이렇게 고음 너에게 나 이렇게, 아유, 제가 원래 노래를 잘하는데 목이 잘 안 트여서 아침이라. <laughs> 노을처럼 한편에 이렇게 고음 내시는 분이 이제 옛날에 그 여행 스케치 멤버였던 분 계시고 이제 음, 그러네요. 그리고 또 이렇게 싸워서 또 다 솔로들도 하시다가 또 다시 뭉쳐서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맨날 얘기하듯이 요건 이제 곡이 샵 하나지만 G major 곡이다. 그리고 악보를 딱 보시면은 어떤 느낌이 나세요, 이게?
어, 밝은.
그렇죠. 약간 리드미컬 하겠다 정도가 십육 분음표로 돼 있네. 그러면 뭐 이건 얘기할 거 없이 십육 비트 음악이네. 그렇죠? 그럼 리듬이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이렇게 쪼개지겠구나 정도로, 그죠? 그러니까 악보도 쪼개져 있는 거죠, 지금. 자, 앞에를 한번 불어볼까요? 자, 어우, 음악이 좋으네요.
와,
앞에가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리듬 기타라 그러죠. 이렇게 어, 통기타로 짱, 짜장, 짜장 리듬을 네 마디 나간 다음에 일렉 기타가 땡땡땡땡 멜로디를 받아서 리듬이 들어가면서 딱 이렇게 음악이 변화를 주죠. 어, 계속 드리는 말씀인데 지겹죠, 이제. 계속, 계속 전주를 통기타로만 갈 수 있어요. 리듬으로. 지겨워. 계속 변화를 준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 근데 전주가 우리가 들어보면 네 마디 지나서 들어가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전주가 몇 마디?
네 마디?
여덟 마디죠. 지금 어, 통기타로 가, 나가는 부분만 네 마디라 그랬고, 리듬.
여덟 마디?
그렇죠? 다시 리듬이 같이 드럼이 들어와서 가는 건데 드럼 킥도 투투투투 투투투 십육 분음표로 쪼개지고 있어요. 이거는 어, 다이나, 다이나믹하게 불어야 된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일렉 기타가 들어가면서 드럼이 들어갈 때 음, 이렇게 리듬이 더 쪼개져 있고, 그래서 베이스도 그럼 킥이 킥 드럼이 쪼개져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베이스 패턴도 십육 분음표로 막 syncopation 이런 게 생기면서 쪼개져 있을 테고, 근데 우리가 이거를 후후후후 불면 맞을 거냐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러려면 다이나믹하게 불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tonguing.
그렇죠, tonguing.
자, 우리가 네 마디 지나고 그 다음 이렇게 악보에 적혀있는 네 마디는 애드립을 좀 해보세요. 이런 부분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악보를 못 보면 애드립을 할 수가 없어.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악보 보는 연습을 하셔야 돼. 자, 악보에 보시면 하나, 따라딴 돼 있죠? 솔, 미를 짜잡을 잡으시는 거예요. 짜잡, 짜잡. 그런 다음에 파샵이 syncopation, 그죠? 십육 분음표가 뒤에 어, 두 박자짜리로 붙임줄이 걸려 있어. 짜잡빰, 그럼 빠라 빠라 파 따라라가 아니라 짜잡빰 확실히 돼야죠. 느낌이 확실히 나오셔야 돼요. 강박이 그럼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syncopation이니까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하나 따라딴 정도가 되겠네요. 그렇죠? 지금 이게 템포가 지금 십육 분음표인데 템포가 칠십사예요. 칠십사. 십육 분음표니까 지금 되게 음악이 빠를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음악은 가면서도 그거를 팔 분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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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가로 딴, 따, 따, 찌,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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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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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분음표로 쪼개져서 리듬을 만들어낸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두 배로 빨, 빠른 느낌이 되는 거죠. 근데 들어서 칠십사만 보고 어?
느리네.
어, 이거 느린 음악이구나 생각하시면 안 되죠. 저 음악을 들으시면서 하나, 으따라딴 되겠네요. 천천히 해볼까요? 셋, 넷, 에, 하나. 어, 근데 솔을 좀 tonguing을 하시고 후 이렇게 불어야 되나요?
네네. 네네네.
음.
<laughs>
타이밍 못 맞춰요. 지금 느리니까 후, 후 불어도 되지만 하나, 따라따 확실히 다시 하, 세, 엔, 네, 에, 하나. 그 다음에 파샵이 두 박자죠. 하나, 따라따 다시 셋, 넷, 하나, 둘, 하나. 네, 솔라, 시, 레, 시 부는데 거기를 불면 맞을까요? tonguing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시, 시, 레, 시, 따라따 부는데 시레, 솔라, 시레 할 때 시레, 짜잡,
솔, 시, 시.
시레, 짜잡. 그렇죠? 짜잡밤이니까 지금 시레, 시 할 때 뒤에 시는 syncopation을 매기시고 슬로우로 하시라고. 시레 시 할 때 짜잡 잡을 때 따라빰 불어볼까요? 딴 딴 따라빰. 그러면 이렇게 그려놓으면 틀리잖아요. 시레에다가 해야 되는데 너는 레 시에다가 해놨잖아.
아, 여기요?
어. 얘기하는 걸 잘 들으셔야 돼.
네.
따라빰 따랍 라솔 슬로. 네. 라미 짜잡 다시 잡으시고 솔 시, syncopation 매기시고 정도가 되겠네요. 다시 한번 불어보실까요? 셋, 넷, 와, 안, 빰, 셋, 넷, 와, 안. 시가 한 박, 반박자요. 딴, 딴, 따라, 딴, 따라, 따라, 딴. 셋, 넷, 와, 안. 그렇죠. 이렇게 되죠. 자, 처음부터 부를게요. 따라, 따부터 셋, 넷, 에, 하나, 와, 안. 하나, 둘, 으. 그렇죠. 되겠죠? 자, 천천히 제가 한번 불어볼게요. 셋, 넷, 에, 하나, 둘, 와, 안, 어, 어, 어. 이렇게 되네요. 자, 한번 불어볼게요. 셋, 처음부터 불어볼게요. 네 마디만. 셋, 넷, 에, 하나, 둘, 와, 안. 하나, 둘, 으. 에, 한 박자 반, 딴, 딴이잖아. 그렇죠? 어, 말도 안 되죠.
아, 템포를 잘 못 맞추겠어.
어.
어떡해.
그 맞추기 힘들어요. 이렇게 십육 비트. 와, 저, 어. 정도가 되겠네요. 자, 같이 한 번만 불어볼게요. 다시 천천히. 셋, 넷, 에, 하나, 둘, 와, 아. 하나, 둘, 으.
정도가 되겠네요, 지금.
같이 해주니까 들려줘서.
음. 자, 들어보세요. 그러면 원래 템포대로 한번 해볼까요? 원래 템포대로. 아, 자, 템포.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와, 아. 하나, 둘, 파파레 도라, 라솔 파파레 도라. 뭐, 어, 그냥 디 세븐이겠네요. 그죠? 어, 오도 화음, 라솔 파파레 도라 솔. 다시 G로 떨어질 때, 그죠? <coughs> 쉽네요. 자, 전주를 템포대로 제가 한번 불어볼게요. 둘, 셋, 넷, 하나, 둘, 둘, 와, 둘, 둘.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아주, 아주 뭐 쉽고, 아유, 잘 만들어 놨네요, 전주를. 아유, 이걸 어디서 배울 수 있다?
엄창용 색소폰 세상.
<laughs> 아, 재수없게. 아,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 <laughs> 자, 실장님 한번 맞춰볼게요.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와, 안, 하나, 둘, 으. 이렇게 되네요. 지금. 어, 잘, 잘하셨네. 음.
응.
음. 저, 근데 이렇게 아쉬운 게 이렇게 여자분이라 그런지 약간 소리가 좀 쭉, 쭉쭉 더 뻗어나가면서 이렇게 경쾌한 맛이 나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연습이 조금 덜 돼 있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리드가 얇으면 어떻게 될까요? 소리가 가늘어지는 거예요. 그만큼. 천하에 무식한 사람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야, 볼륨 이렇게 마이크 키우면 똑같아. 살살 불어. 그렇죠? 천하에 무식한 거죠. 소리 질이 틀려요. 질이. 얼마큼 다이나믹한 느낌을 줄까? 짹짹거리지 않고 쭉 불어낼까? 그렇죠? 힘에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소리를 충분하게 빰빰 내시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된다고. 자, 여러분들 전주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꼭 공부를 많이 하시고 어떻게 돼 있나, 일렉 기타는 몇 마디인지 리듬 기타는 몇 마로, 몇 마디로 돼 있는지 하시면서, 전주는 불어야, 꼭 불어야 된다?
아니.
어, 안 불어도 돼요. 근데 불 거면 어떻게? 애드립을 그리는 거니까 확실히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서 부셔야 된다고.
자, 여기까지 공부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